오늘 또 지나갔어.
누가? 뭐가?
엘브이씨 뭐긴 뭐야. 팔자로 돌면서 우리한테 독을 뿌린다니까 저게. 이 지랄 한 게 못해도 벌써 오십 년이야.
야, 그럼 차에서 나오는 매연은 어떻고?
추투는 공해랑 관련이 없어. 진짜 모르겠냐?
어딜 가려고? 클럽 문 닫았어.
우리한테 화학물질을 뿌려서 공산주의 식물인간으로 만들려는 거라니까.
이봐, 표정이 왜 그래?
아, 브이아이피 룸에서 또 지랄 났잖아. 그거 치우는 게 세 시간이나 걸렸어. 천장에 씨발 토를 해놨다니까.
씨발, 짐승 같은 새끼들.
이봐, 여기 직원이지. 여기 단골 하나를 찾는데 이름은 리암 노스움이야.
하, 그놈 씨발 그 새끼 존나 짜증나.
팁을 안 줘?
아, 게다가 존나 개새끼거든. 여친도 존나 별로고.
여친이라고? 허, 재밌는데. 아무튼 어디에 있어?
이건 말해줄 수 없는 거 알잖아.
그럼 내가 팁을 챙겨주면 어떨까?
클럽 문 열었을 때 와서 브이아이피 룸으로 가. 근데 내가 말해줬다고 하지 말고.
음, 멀쩡해 보이네. 들어가. 말썽 피우지 말고.
잠깐, 저 남자, 아, 그 왜, 그, 그 여자랑 사귀지 않아?
맞아, 행사에 둘이 같이 온 거 봤어. 근데 다른 여자를 끼고 왔네, 미친 새끼.
존나 역겨워. 조심 좀 해.
좋아, 뭐가 있나 볼까?
아, 내 감사의 표시라고 생각해. 네가 렐릭
사용을 평소에 반대하는 거 알아. 근데 살아있는 사람의 기억 흔적을 만드는 것도 일반적이진 않잖아.
왜 이래? 아라사카는 리지의 커리어에 깊은 관심이 있다고. 그 커리어가 너무 빨리 끝난다면 아깝잖아. 백업 정도는 해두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안 같은데?
그거 말인데, 백업 만들면 그거 손 좀 봐서 필요 없는 것들 지우게 할 수도 있나? 왜냐면 리지가 개조 후에 뭔가 예전 같지 않거든.
그건 불가능해. 기억 흔적은 당신의 영혼을 안전히 프로그램에 저장돼서 수정할 수 없어. 아니, 수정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?
아주 중요해. 그게 가끔은 내가 알던 녀석인가 싶더라니까? 저번엔 아, 됐다. 술이나 마시자. 우리의 협력 관계를 위해서 한 잔.
와, 씨발. 방금 너도 들었지? 렐릭, 여자도 나처럼 만들려나 본데.
좀 다르긴 하지. 넌 죽었지만 저 여자는 그냥 백업만 만드는 거니까.
백업 같은 소리 하네. 브이, 무슨 여행 사진도 아니고 사람이야. 그 여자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고 몰래 저러는 거잖아. 저 새끼한테는 그럴 권리가 없어. 그 누구에게도.
하긴 본인도 까맣게 모르니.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?
말할 필요 없어. 안에 카메라가 있으니 어딘가에 영상도 있겠지.
여보세요? 알아봤어?
리암에 대해 알아냈어.
어때? 내 예상대로야?
아니, 훨씬 심해. 아주 심각한 일이야.
무슨 뜻이야?
자세한 건 모르지만 네 기억 흔적을 원해. 널 복사하려는 모양이야.
뭐? 아니, 왜?
그게 자기 말로는 네가 두렵대. 걱정되면서도 무섭다고.
아니, 아니야. 난 안 믿어. 네 말은 한마디도 안 믿어. 거짓말이야.
여기 증거도 있어. 받아. 직접 들어봐.
아니, 아니야. 이거, 아니야. 씨발.